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TV의 여명입니다. 일요일인데요. 모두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미스트롯이 끝난 후 약 한 달이 됐죠. 그죠? 한 달이 됐는데 스포츠 경향이라는 신문에서 그 기대주들은 어떤 길을 걸어야 하나 그런 걸 되짚어 봤다 하는데 <laughs> 같잖은가. 결국은 전유진으로, 결국은 스포츠 경향도 결국은 전유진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 대중의 눈속임은, 대중의 눈속임이 가장 심한 데가 연예계입니다. 연예계. 저는 좀 알아요. 그게 좀 아는데, 미스트롯 탑7들이 지금 그 가짜와 가장스럽게 이제 탑7이 되고 나서 이들이 이제 연예계로 진출하는데, 제가 느끼는 것은 굉장히 난관에 봉착되고 있다 하는 건데요. 왜 그러냐 하면은 전유진이란 최고의 트롯 천재가, 가요 천재가 탄생함으로 해서 탑7은 앞으로 길을 못 펼 것이다, 못 펼 것이다 하는 게 제 생각인데요. 먼저 전유진에 대해서 스포츠 경향 연예 기자가 쓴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 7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가장 아쉬운 것은, 그리고 가장 궁금한 것은 방송 당시 5주 연속 대국민 투표 1위를 차지했지만 결국 탈락의 고배를 마신 전유진이다. 포항으로 학업에 전념하겠다고, 포항으로 내려가 학업에 전념하겠다고 밝힌 그녀가 앨범 발매가 아닌 지역 홍보 영상에 출연한 것 다소 아쉽다. 제가 계속 비판을 하죠. 전유진을 있는 그대로 두는 게 오히려 옳지, 전유진을 지역 행사에 포항의 전이가를 부르게 한다든가, 또는 학교 측의 홍보에 쓰인다든가, 또는 카페 홍보에 쓰인다든가, 이게 말이죠. 굉장히 저는 불만스러워요. 차라리 전유진이가 대중 앞에 안 나타나는 것이 전유진에 대한 갈증과 기대를 국민 앞에 증폭을 시키죠. 그리고 비판은 더 가해질 겁니다. 그러나 전유진도 아직 어린 소녀이기 때문에, 그리고 말입니다. 제가 하나 제안할 게 있는데, 전유진은 신동이 아닙니다. 천재입니다. 천재. 신동은 아이들을 말하잖아요.
10세 이하를 신동이라 그럽니다. 전유진은 그 무서운 중2, 중2입니다. 그 무서운 중2가 숙녀입니다. 전유진은. 요새 중2를 갖다가 중3을 갖다가 과거에 우리가 생각하던 중2로 보면 안 됩니다. 어린애가 아니에요. 숙녀예요. 지금 만개를 하고 있죠. 그거를 갖다가 T조에서 막아버렸다. 이런 건데요. 이 지역 홍보 영상, 저도 이제 전유진의 뭐 영상을 찍을 게 없나 하루에 한 개는 찍어드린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매일 인터넷 검색을 하는데요. 지역 영상 그 전이가 부른 것도 이제 반가운 얼굴이지만 그런 식으로 전유진이 그 지역에서 그 이용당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큰 무대로 와야 돼요. 근데 부모님이 아직까지 전유진을 갖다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뭐 유수의 기획사, 그게 아마 트럭 기획사일 거예요. 트럭 기획사한테 내줄 수 없다 이렇게 했는데요. 스포츠 경향의 취재 결과 맞아요. 이게 전유진은 다수의 유명 매니지먼트가 제안한 전속 계약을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유명 매니지먼트라는 회사가 지금 아이돌을 갖다가 세계화를 시키는 빅4가 아니고 트롯 계열일 거예요. 그런 데는 들어가면 안 돼요. 전유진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트롯 가수가 아니에요. 나를 잊지 말아요. 김희애 곡을 리메이크한 그 곡을 보면 그 발라드잖아요. 근데 전유진의 목소리로 다 재탄생하니까 경악할 정도로 곡이 제대로 해석이 되고 전유진이가 빛이 나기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이 스포츠 경향에서도 말을 하기를 지역 홍보 행사에 출연한 것은 아쉽다. 가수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친 게 아니냐 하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온다 하는데 맞아요. 맞는데 할 수 없죠 뭐. 부모님이 그렇게 자기 자식을 보호하려고 그러고 하니까. 그러나 전유진은 곧 나온다고 보고요. 빨리 나와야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단발로 트롯곡이라도 하나 받고 전속 계약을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좋고, 이제 스포츠 경향에서 미스트롯 종영 한 달을 되짚어 봤는데, 미스트롯2가 배출한 최고 트롯 스타는 진을 차지한 양지연이다. 자기들만의 스타죠. 그죠? 누구도 전유진을 제외한 top7을 인정을 하지 않아요.
미스트롯과 그죠? 얼치기 연예 스포츠 기자들이 이런 말을 하고 있죠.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전유진이가 대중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존경을 받는 수준까지 왔죠. 흠모를 하니까 미스트롯2가 종영한 지 한 달 동안 전유진을 밟고 전유진을 부각시키지 않기 위해서 그 전유진이가 부른 엄마의 노래 서울가 살자, 그죠? 그런 거를 탑세븐들이나 또는 헐헐헐 김용임을 출연시켜가지고 전유진보다 우수하다 하더라 했다 하지만 그 시청률 안 나와요. 깨방정 치고 이상한 행동으로 시청률을 뭐 10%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소용없어요. 응? 전유진은 지금 앞서서 달리고 있어요. 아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전유진 팬들은. 이 양지연이 같은 경우가 초반 탈락해서 제주도로 내려갔다가 최고 우승까지 했다. 역대급 반전 드라마다. 이거 전유진 팬들이 만든 것이죠. 그래서 팬들의 반란과 민심의 반란은 막을 수가 없어요. 미스트롯은 미스트롯2 T조는 앞으로 몰락의 길에 들어갑니다. 보시면 알 거예요. 제 예측이 맞을 거예요. 타 방송국이들이 공중파에서 미스트롯2와 같은 그런 경연대회를 하나 제대로 하면요, 미스트롯 그거 없어집니다. T조의 미스트롯은 없어져요. 너무나 너무나 상업적이고 음악성을 갖다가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양재현이 같은 경우가 소속사 문제를 아직까지 말을 하지가 않고 있죠. 양재현이 말하기를 소속사 없이 홀연단순으로 성공했다 그러는데 MC였던 김성주와 같은 소속사였다. 김성주 1인 소속사에 소속돼 있었다. 근데 양지현은 아직까지도 해명을 하지 않고 김성주도 해명을 하지 않는다. 그렇죠. 다른 가수들 대부분 이런 게 있어요. 지역색이라든가 이런 거. 문제가 심각하죠. 공정성을 파괴했다. 뭐 꾸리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양지현보다 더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스타는 선의 자리에 앉은 홍지윤이다. 인형 같은 외모와 작은 체구에서 뿜어나는 폭발력 있는 가창력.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방송 초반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가 있다. 그렇지 않아요. 저도 과거 영상을 전유진 편을 2월 14일부터 찍으면서 다 봤는데 강력한 우승 후보는 전유진이었어요. 억지로 만든 게 이 눈까지 지문의 홍지훈이라는 애예요. 응? 이게 언론들이 기레기라 그러죠. 쓰레기라는 소리입니다. 언론들도 밥 먹고 살아야 되니까, 기자들도 밥 먹고 살아야 되니까 뒷심으로 밀고 들어오는 양지연에게 진의 자리를 내줬다. 양지연이 솔직히 무슨 노래를 잘해? 어? 홍지윤이 무슨 노래를 잘해? 둘 다 전유진한테 밀렸다. 응? 근데 양지연한테 진의 자리를 내주었지만 홍지윤에게는 신의 한 수가 되었다. 2인자의 반란이 시작됐다. 무슨 2인자의 반란? 가요를 애청하고 문화를 갖다가 향유하는 일반 서민과 일반 대중들은 홍지윤에서 표를 안 줘요. 왜 이런 기사를 쓰는지 몰라. 그래서 하나 나온 게 홍지윤이가 양지연보다 먼저 광고 모델로 활동했다. 종근당 출신의 뷰티 브랜드의 얼굴이 되면서 영향력을 입증했다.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이런 걸 보고 제가 말씀드리기를 아주 꼴값을 하는 거예요. 어? 이런 광고하는 몇 천만 원짜리 따가지고 뭐 어쩌라고. 그죠? 그것도 과분하죠. 그것도 과분해요. 근데 양지연이 이런 광고도 못 땄어. 어? 나머지 7명도 마찬가지야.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위를 차지한 청학동 소녀 김다현이가 구수한 창법과 마음심, 엄마의 마음을 자극하는 동심 비주얼로 아역 가수의 정석을 보여줬다. 무슨 정석? 인상 쓰고. 그죠? 그리고 이게 제가 이제 정치 사회 비평을 하는 사람이니까 청학동 소녀, 그 청학동 훈장 김봉균인가? 그 딸인데 김봉균이가 지금 충북 진천으로 옮겼죠. 지금 청학동 사태 그 야리꾸리한 폭행 사건, 성폭행 사건이 지금 말도 못하게 지금 터지고 있었죠. 근데 그건 김봉균이는 아닌 것 같아. 쉽게 말해 김다현이 아버지는 아닌 것 같아. 응? 근데 어디로 갔어요? 충북 진천인가 갔죠. 그게 해가지고 불법 용지 변경을 해가지고 수천 수만 평을 무단으로 사용하고 있었다. 그런 게 기사가 되죠. 만약에 김봉균의 딸 김다현이가 국민들로부터 원성을 안 받았다면 그게 밝혀졌겠어요? 대중은 친다는 거죠. 어? 억울하다는 거죠. 그래서 무슨 청학동 소녀? 지금 청학동은 앞으로 어떻게 되죠? 비도덕적이고 비상식적인 마을로 이제 국민들한테 낙인이 찍혀버리죠. 거기서 무슨 공자월 맹자월이 솔직히 필요해? 가정교육이 왜, 효교육이 왜 청학동에서 필요해? 어? 우리가 지금 조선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세계 문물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문화의 중심에 섰고 앞을 치고 나가는 아이돌 K한류가 있는데 거기서 왜 청학동에서 태어나고 김다현이 태어나왔냐 이거죠. 그거로 무슨 명성을 얻냐 이거죠. 그죠? 그럼 청학동에서 옛날같이 말해 댕기머리 하고 나오고 머리 닦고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기가 찰 일이에요, 이거는.
저는 이 사람을 잘 몰라요. 베스티 그룹 베스티 출신의 강혜연이라는 애가 있는데, 가수가 있는데 Top7에 오르지 못했지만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고 있다. 스포츠 경향이나 뭐 일반 신문들이, 일반 언론들이, 연예 언론들이 취재한 결과 강혜연은 유명 작곡가와 함께 새 앨범에 대해 이야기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 Top7 멤버가 방송활동에 집중할 때 앨범 활동을 통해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려는 전략으로 보인다. 이렇게 나오는데, 원래 강혜연이 좀 인기가 있나 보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잘못된 거야. 홍지윤보다 강혜연이를 대중들은 더 가창력과, 그죠? 스타성을 더 높게 본다는 거죠. 미터에서 홍지윤이란 이상하게 생긴 처녀지, 이상하게 생긴 여성을 진으로 밀려다 실패한 과정이 미스트롯2 전 과정이었고, 그 외에 Top7에 오르지 않은 애들이 지금 더 활발하게 대중의 관심을 받고 있다. 그죠? 전체를 아우르고 전체를 장악한 친구가 전유진이라는 사람이고, 뭐 강혜연도 있고 또 어린 아역들도 몇 명이 나오더라고요. 저 이름은 모르지만은. 근데 김태현과 김다현은 그 중에도 못 들어요. 실력이. 억지로 끌어올린 거예요. 그래, 미터2를 진행하는 과정을 제가 한 달 반 동안 이 전유진 편을 찍으면서 인터넷 기사를 섭렵해 보니까 단순히 미스트롯2는 이게 가창력과 가수로의 생명력과 미래성을 뽑은 게 아니고 그냥 깽깽이판에서 자기들이 나이 드신 분, 할배, 할매, 아재, 아줌마 눈요기를 시켜주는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예능도 아니야. 솔직히 예능도 아니야. 뭐 격조가 있어야 예능이지, 예능도. 그러니까 싼 거, 싼 판으로 말이야. 난장판을 만드는 게 무슨 예능입니까? 지금 이걸 내가 찍는 시간이 4월 3일 밤 11시예요. 지금도 방송에 T조에서 또 애들 데려다 놓고 미스터 트롯, 미스터 트롯 애들 데려다 놓고 희한한 방송을 해대고 있어. 예능도 아니에요. 그냥 정신없이 나이 드신 분을 어지럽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되지도 않는 거예요. 이 친구가, 이 스포츠 경향의 이 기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6개월 후면은 하반기에 예정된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새로운 오디션 스타가 탄생을 한다. 그죠? 지금 미스트롯2 같은 경우는 이슈, 나쁜 이슈가 많이 화제가 되고 있죠. 전유진을 벌였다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화제를 갖다가 미스트롯2 팀이 T조에서 아무리 화제를 만들려고 해봐야 안 돼요. 미스트롯2를 갖다가 앞에 내세워도 너무 실력이 없고 너무 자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 돼요. 근데 하반기에는 다시 오디션 스타들이 탄생하는데, 응? 전유진과 미스트롯 출신들은 특히 전유진이죠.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길 바란다. 이렇게 하는데 전유진이는 곡 한 곡만 단발성이라도 제대로 받으면은 폭발성을 갖고 있어요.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저는 봐요. 6개월 안에 곡 받고 나올 거라고 봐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찍기 힘드네. 하루에 한 개씩 찍으려니까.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시고 끝까지 보시는 분은 감사하게 생각하며 하여튼 그렇습니다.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